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의 성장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학교로 가는 우리 아이들의 가슴 속에는 배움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찹니다. 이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는 우리 학부모들의 따뜻한 관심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학교와 가정이 하나 되어 아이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학부모들의 신뢰와 지지 속에서 우리 아이들은 배움으로 성장합니다. 우리 학부모들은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 학교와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